안녕하십니까. 농사와 택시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경험한 건데, 저는 이제 기아 EV6 차량을 운행을 하는데, 이게 출고된 게 2년 3개월 됐고, 이제 운행 거리가 16만 5천 킬로를 주행을 했는데, 이제 평소에 다른 전기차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clears throat> 간혹 이제 리콜을 받으라고 이제 기아에서 연락이 올 때가 있어서 리콜을 받고는 하는데, 지난번에도 그 ICCU, 그러니까 전원 공급 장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리콜을 받으라고 이제 문자가 떴어요. 그래서 리콜을 받은 지가 이제 한 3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근데 리콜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차에 그런 전원 공급 장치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토요일 날 출근을 하려고 막 차를 끌고 나오는데 갑자기 그 계기판에 메시지가 뜨는데 전원 공급 장치 이상이라고 차를 안전한 곳에 정차하라고 딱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런 게 뜨니까 땡땡 그 비상벨이 울리면서 이제 문자가 뜨니까 좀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문자가 전원 공급 장치 점검, 안전한 곳에 정차하십시오, 이렇게 문자가 뜨는 거예요. 그게 당황스럽죠. 그래서 야, 이 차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전기차 시스템 점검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떠요. 근데 이렇게 뜨고 나니까 차를 운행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 파워가 제한됩니다 그러면서 아무리 세게 밟아도 40km 이상을 못 넘어가요. 그게 한 500m 정도 가니까 그다음부터는 20km 이렇게 갑자기 속도가 다운되면서 20km 이상 브레이크, 악셀레터를 아무리 세게 밟아도 안 나가요. 파워가 제한된다 그러면서 20km 이상이 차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문제가 분명히 발생했구나 싶어 가지고 차를 길가에 이제 정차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AS 센터에 이제 전화를 해봤죠. 그랬더니 다행히 토요일인데도 오전 근무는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도로변에 정차를 시키고 20km 이상 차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다행히도 집에서 출근하면서 이런 문제가 발생됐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제가 이제 단골로 다니는 AS 센터가 한 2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20km로다가 서서히 이제 뭐 다른 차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게 이제 이렇게 차를 끌고 가기는 했는데, 만약에 이런 현상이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든가 아니면 뭐 장거리를 갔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 꼼짝없이 이거는 레카차를 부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행히도 출근하면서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났으니까 또 가까운 곳에 AS 센터가 다행히 있어서 그냥 저속 운행을 하면서 AS 센터까지 가기는 했습니다만, 그 세트 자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전원 공급 장치라는 이 부품 자체를 통으로 다 그냥 교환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게, 아, 이게 리콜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안심할 일이 아니다. 리콜 받았다 하더라도 이런 문제는 언제라도 발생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그리고 이거 뭐 부품만 있으면 교환하는 건 뭐 한 두세 시간이면 가능하니까 문제가 안 되겠는데, 이제 그 서비스 센터에 그 해당 부품을 보유하고 있느냐가 문제고, 그렇지 않으면 본사로 연락을 해서 부품 전달을 받아야 되는 그런 시간 때문에 평일날이라고 그래도 하루는 꼬박 걸려야 될 것 같고, 뭐 그 부품 교환하는 데는 비용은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무상으로 교환을 해주니까 다행히도 이제 뭐 비용이 들어갈 일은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 이런 그 문제가 한시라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혹시 그리고 이게 전조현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나중에 이 일을 겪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전날, 그러니까 금요일 날 밤에 운행을 할 때 트렁크 쪽에서 뭔가 툭 하는 소리가 들리기는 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그 ICCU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그 뭔가 터지는 소리였다라고 얘기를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던데, 그런 뭔가 트렁크에서 물건 떨어지는 것 같은, 트렁크에서 뭔가 떨어질 일이 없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무심코 운행을 했는데 그게 이제 ICCU가 이제 터지는 그런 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운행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바로 그 전원 공급 장치 문제 이제 이 메시지가 뜨게 됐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리콜을 받았다 하더라도 항상 이런 일은 발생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크게 놀라시거나 걱정할 일은 아닌 것 같고, 바로 AS가 AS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이번에 저도 이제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 겪은 경험을 우리 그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려고, 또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